오후 네 시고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어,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 꾸물쩍꾸물쩍 대다가 지금은 일단 첫 끼를 일단 어, 여기 치킨 토스트? 치킨 샌드위치가 맛있다고 해서 그거 먹고 어, 저쪽 스미냑 쪽에 포테이토 헤드라는 곳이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sunset 맛집이라고. 그래서 거기 가서 sunset 보려고 합니다. 한 다섯 시 반까지 가면 된다고 해서 네, 일단은 밥 먹으러 왔어요.
Hello, good afternoon. What? Yes, please.
아, 네, 이렇게 치킨 샌드위치 나왔는데, 아, 신기하네. 치킨 가스가 들어있네. 아, 그냥 돈가스, 치킨 가스가 아니 그냥 치킨 뭐 그런 게 들어있겠지 했는데 치킨 가스로 해서 샐러드랑 감자튀김이랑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왠지 세금하고 이런 거 포함하면은 한 십만 루피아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일단 이걸 먹으려고 입에 가져가는 순간 냄새가 좋아요. 반면에 약간 이런 느낌. 치킨이랑 위에 양파랑 적양배추랑 드레싱 소스랑 해가지고 나온 거고, 빵은 겉면에 뭔가 버터 같은 거 발라서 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치킨 돈가스 냄새랑 샐러드 냄새랑 버터 냄새랑 같이 나거든요. 이게 이렇게 가까이 가면 그게 냄새가 뭔가 향긋하고 좋아요. 맛은 특별한 건 없는데 치킨 돈가스가 방금 튀긴 거라 따뜻하면서 바삭바삭하고 질기지 않아요. 부드러워요. 약간 치킨 가스 햄버거인데 빵만 이 바게트 빵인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게 샐러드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밸런스가 좋다고 해야 되나? 맛있어요. 이렇게 감자튀김 같이 나오니까 약간 햄버거 세트 먹는 느낌이에요.
네, 가격은 세금하고 공사비까지 해서 십삼만 루피아 정도 나왔고, 햇빛이 좀 많이 드니까 이렇게 요거를 내리는 게 있어서 이렇게 내리네. 어, 신기했어요. 아이고. 그러면 일단은 sunset을 보러 그냥 바다 가서 봐도 상관없는데, 포테이토 헤드라는 게 여기가 포테이토 헤드 비치클럽이라는 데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가보려고 어, 오토바이를 불렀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일단 포테이토 헤드에 왔는데 이렇게 입구가 따로 있어요. 엄청 길게. 그래서 쭉 일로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포테이토 헤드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큰 게 아니라 그냥 루프탑 뭐 바 뭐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런 게. 오, 씨, 뭐야. 엄청 큰데요? 나 이런 곳인 줄 몰랐는데. 이야, 뭐야. 북 뭐야. 올려도 되나? 몰라. 그냥 가봐. 오, 엄청 커. 무슨 그냥 리조트네. 엄청 커. 너무 너무 예상치 못한 장소인데? 뭐야? 뭐야 이거는? 뭐 동그란 거 잘라낸 자국이 있는데? 무슨 쓰리디 프린터 기계인가? 신기하네. 뭐가 이렇게 있어? 오, 책상하고 뭐 의자. 돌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뭐야, 여기 뭐 스튜디오 부스, 뭐 디제이 부스 같은 게 있네? 생각보다 스케일이 굉장히 크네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 이야, 여기 무슨 워크샵, sweet potato 워크샵이래 저기. 어, 어제, 어제 어, 만났던 친구 라라. 실제 이름이 인기야. 어, 멋있게 하고 왔네. 재활용 공장 느낌? 재활용 건축물 같은 건가? 예술로 승화시켰네. 아, 뭔가 밈 같은 거.
와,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이야, 쩐다. 쩐다, 쩐다, 쩔어. 일로. 와, 이 지상 천국인데 여기? 뭐야, 엄청나다. 야, 여기 엄청나다. 야, 물안개 봐. 와, 이거 영상이 나오나? 장난 아닌데요, 진짜? 우와, 쩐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야, 이 층도 장난 아니겠는데? 오, 야, 저기 수영하면서 저렇게 바도 있네. 아, 되게 잘 돼 있다. 장난 아닌데? 메뉴판에 일단 칵테일은 다 한 십삼만에서 십사만 루피아 정도? 뭐 시키지? Can, can I get one ice rocket juice?
One rocket juice.
With ice?
Yeah, with ice. Anything else? May I know your name, sir?
어?
Your name?
조.
Joe.
조.
My name is Mera. If you need something else, you can call me. Yeah.
오케이. Thank you. 저는 좀 잤는데 친구는 잠을 하나도 못 잤대요. 다른 또 아침에 친구 만나느냐고 로켓 주스를 시켰는데 굉장히 진한 딸기 맛. 오, 빨대가 대나무 빨대예요. 신기하다. 친환경적인데? 맛있다. 고구마 튀김 같은 걸 시켰는데 자색 고구마.
신기하게 생겼어. 이게 고구마 튀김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고구마 찐 것 같아, 뭔가. 아닌가? 얘가 고구마 마탕 되기 전에 그 물엿하고 물엿을 막 섞잖아요. 물엿 섞기 전에 고구마인 것 같아요. 아, just, just wait a second. 어, 이제 거의 해가 졌는데, 아니, 노을 지는 걸 찍고 싶었는데 구름 때문에 갑자기 해가 사라졌어요. 여기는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 어, 여기 밑에 침대같이 돼 있는 거는 minimum charge가 있어서 뭐 얼마 이상 뭐 이렇게 쓰는 게 있어요. 뭐 그걸 해야 되는 것 같고, 수영장은 그냥 여기 수영복 입고 와가지고 여기 뒤에 보이는 이런 자리들은 그냥 앉아가지고 커피나 뭐 하나 음료 마실 거 마시면서 쉴 수 있거든요. 그냥 그거 마시면서 쉬면서 그냥 수영하고 싶다면 갔다 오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전 별 생각 없이 왔는데 엄청 잘 돼 있어서 잘 구경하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커요. 나가는 길입니다. 들어왔던 길이기도 하지. 배가 고프지 않은데 사실 친구가 저녁 먹자고 해서, 아, 또 친구가 메뉴를 추천해줬는데 제가 안 먹은 메뉴예요. 그리고 발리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하는데 바비 굴링이라고, 밥에다가 돼지고기랑 어, 돼지고기 껍데기 뭐 그 튀겨놓은 거? 뭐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 친구가 그거 먹으러 가자고 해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가고 있습니다. 아, 원래 가려던 바비굴링 집이 문을 닫아서 걸어 다니다가 길거리에 있는 노점상에 왔어요. 예. 저, 저기 사테 저렇게 굽- 굽고 계시는데, 오, 배부른데 사테만 몇 조각 먹으려고 합니다. 친구는 아마 밥 먹을 것 같고 구워주시는데 어, 신기한 것 같아요.
Thank you.
Yeah.
아, 아, 네, 이렇게 고깃국 같은 거랑 이거는 뭐지? What is, what is it?
This is like kind of like a rice cake.
아, rice cake. 아,
So they put like rice.
밥. 그렇게 꼬치 두 개. 이것도 땅콩 소스인 것 같네. 매운 소스도 있고 물 이렇게 쌓아져 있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Mm.
일단 닭꼬치 먼저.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 고기 맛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거 염소꼬치. 꼬치가 고기 양이 작아서 그냥 소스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 어, 그냥 무난한 느낌입니다. 무난한 느낌. 앞에서 저렇게 꼬치를 이렇게 막 해주시고 낭만이 있습니다. 낭만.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숙소로 돌아왔고요. 오늘 뭔가 좀 살짝 잠이 안 와서, 뭐 어제 너무 늦게 자서, 아니 그러니까 오늘 너무 늦잠 자서 어, 지금 잠이 안 올 것 같아서 편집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 조금 출출해서 편의점에서 마, 먹을 걸 사왔습니다. 네스카페 라떼, 이게 만 루피아 천 원이고, 이게 미십 미세답 미세답 컵 컵라면인데 얘가 지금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가장 어, 좋아하는 컵라면이래요. 그 편의점 그 알바생 말로는 육천오백 루피하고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과연 무슨 맛일까? 일단 안에 이렇게 포크, 플라스틱 포크가 들어있어요. 제가 편의점 알바생한테 아, 젓가락 없냐고 했더니 젓가락 없대. 그래고 내가 아, 그럼 이거 뭘로 먹냐 했더니 안에 열어보래. 열어보니까 포크가 있었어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살짝 국물이 노르스름한 느낌? 그쵸? 향은 살짝 라임 향이 나. 여기 그림에도 라임이 들어있거든요? 라임 향이 나. 어, 뭐지? 무슨 맛일까? 익었겠지? 편의점에서 물 받아가지고 여기 숙소까지 걸어온 거거든요?
진짜 라임 맛이 난다. 신기하다. 국물도 약간 시큼한, 시큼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그 라임 향과 라임 맛이 나요, 국물에. 오, 신기한데 국물이? 국물이 그냥 라임 맛이야. 따뜻한 라임 국물 맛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표현하지? 면을 이렇게 흡-, 흡입하면서 면을 이렇게 후루룩 하면은 그때 라임 향이 함께 입에 확 들어와요. 근데 막 엄청 막 그 거부감 드는 그런 라임 향과 맛이 아니라 맛있어요. 신기하다. 더운 나라라서 그런가 뭔가 살짝 이렇게 상큼한 그런 거를 애들이 좋아하나 보다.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말로는 가장 인기 있는 라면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뜨끈하고 시원한데 마지막에 라임 향이 탁. 아, 뭐 다음은 별거 없지만 네스카페 라떼 한번 해볼까? 여기는 안에는 한번 닦았습니다. 제가 휴지로. 아, 음, 초코 우유 같은 느낌? 커피 맛이 있지만 초코 우유에다 커피 탄 느낌이에요. 확실히 우유가 들어가서 부드럽고, 음. 어, 열심히 자막 달 수 있겠다. 아, 그럼 저는 이만 편집하고 그렇게 시간 보내겠습니다. 내일 아침 사누르로 이동합니다. 안녕.